맹수야, 또 들고 왔어, 또 들고 왔어, 또 들고. 엄마 양말 어디서 들고 왔어? 어? 아유, 맹수 무서워라. 아유, 무서워라. 아유, 무서워라. 아유, 무서워라. 아유, 무서워. 아유, 무서워. 아유, 무서워. 아유, 맹수네. 니도 니가 맹수인 줄 알지? 맹수야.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무서워라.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어떻게 이렇게 생겼노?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야, 니 진짜 맹수다. 진짜 맹수다. 진짜 맹수다. 오, 진짜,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야, 잡았으면 끝까지 잡아야지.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이런 무서운 표정으로 쳐다보다니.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맹수다. 맹수다. 으, 무서워라. 으, 무서워라. 아이, 무서워라. 아이, 맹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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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어쩌라고. 무서워. 야, 니 완전 맹수다. 야, 맹수. 야, 니 혹시 맹수네.